아, 오랜만에 구독자 좀 확인해볼까? 어, 봅시다. 여러분들. 어? 칠십팔 명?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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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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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가 터졌는지 좀 보, 봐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댓글 구걸 영상이 터졌네. 그래, 그랬네. 어, 그러면 오늘은 그냥 어, 열여섯 명 올랐거든요. 그래서 그냥 반응을 한번 본 거예요. 진짜 반응이네. 찐 반응. 찐 반응. 진짜, 저 진짜 이래요. 열여섯 명 늘면, 근데 안 늘면 망했네 이러고. 그러니까 제발 저를 행복하게 해주세요. 알겠죠? 안녕.